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지난 일 장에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을 두고 했던 기도가 아주 정확히 그리고 구체적으로 응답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한 지 약 사 개월 만에 아닥사스다 왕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는 하나님의 뜻에 부합된 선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정확하고도 아주 구체적으로 응답하여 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사 절 하반절을 보면 아닥사스다 왕으로부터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라는 말을 들은 느헤미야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라는 아닥사스다의 말은 그가 느헤미야를 지극히 신뢰한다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관계에서 제일 기쁠 때가 상대방이 나를 신뢰할 때입니다. 그리고 나를 믿어줄 때입니다. 지금 아닥사스다 왕은 느헤미야를 지극히 신뢰하고 믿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많은 친구를 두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를 신뢰해주는 친구 두 명만 있으면 그 어떤 난관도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또한 성경에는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에게도 서로 신뢰해주고 믿어주며 내가 한 말을 옮기지 않는 그런 친구 두 명만 있으면 참으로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고 또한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두 명의 기도의 동역자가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먼저 그들에게 그러한 기도의 동역자가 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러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약속이 있는 보상이 따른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서로 간의 믿음과 신뢰의 튼튼한 기도의 동역자가 되시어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아닥사스다의 말은 지극히 느헤미야를 신뢰한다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를 도울 의지가 있다는 표현이기도 했습니다. 성읍이 황폐하게 되어버렸고 성문이 불타버린 그 조국을 마음에 그렸던 느헤미야에게 아닥사스다의 말은 얼마나 큰 기쁨이었겠습니까?
넉 달간의 느헤미야의 기도가 응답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느헤미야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느헤미야는 왕의 호의적인 말에 즉시로 자기의 요구사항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순간에도 잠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할 자세와 태도입니다. 여러분, 사 절 하반절에 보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라는 아닥사스다의 말에 곧 하늘의 하나님께 느헤미야는 묵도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느헤미야는 과연 무엇을 묵도하였을까요? 느헤미야는 자신의 기도가 응답되었다고 생각되는 그 시점에도 즉시 자기의 요구를 왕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시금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구한 것입니다. 이때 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였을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그 짧은 순간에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느헤미야가 바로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날로 말하면 매 순간 예수님만 바라보는 그런 삶을 느헤미야는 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매 순간 하나님만을 의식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만을 구했던 그런 신앙에 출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불타버린 조국을 위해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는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말인 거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지하지 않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보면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 다 기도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심지어 우리 주님도 광야에서 사십 일 금식 기도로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리고 새벽 미명에 기도함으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지만 그럼에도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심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주권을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을 힘입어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셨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결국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겠다는 우리의 고백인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나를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는 오직 그 내용이 십자가여야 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럴 때 마지막 날에 영생의 면류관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이 새벽에 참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은 다양한 사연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사연들을 기도하시면서 동시에 십자가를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부인하는 것은 무엇인지, 내가 지고 가야 할 십자가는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오늘도 예수님을 따를 수 있을 것인지를 이 새벽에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러할 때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은 그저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부활의 생명은 반드시 십자가를 전제한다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십자가 중심의 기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십자가에서 나의 자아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믿음으로 시인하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눈을 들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우리의 욕심대로 잘못 구하고 있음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심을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에 보시면 주님께서 이렇게 가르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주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기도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육 장 십일 절에 앞서 육 장 팔 절에 구하기 전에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께서 다 아심으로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주님이신데 왜 또 우리더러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가르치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일용할 양식을 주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일용할 양식만으로도 자족한 사람이 되겠다는 그런 우리의 기도의 고백인 거죠. 다시 말해 더 이상 욕망의 노예가 되지 않겠다는 그런 우리의 기도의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주님의 마음을 근심되게 하지 마시고 또한 더 이상 성령님의 마음을 슬프게도 하지 마시고 대신 더는 욕망의 노예가 되지 않겠다는 결단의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이러한 결단이 있을 때 우리의 신앙은 드디어 성숙의 단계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기도의 본질과 핵심을 가르치는 마태복음 육 장의 말미인 삼십일 절 이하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이 주님의 신실한 약속이 성취되기를 간절히 소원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내게 필요한 것이라면 어떠한 방법을 써서라도 그것을 반드시 채워주시고 이루어주십니다. 그러나 필요 없는 것은 우리가 아무리 간구해도 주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오직 불탄 조국을 늘 마음속에 생각하며 기도했던 그 느헤미야처럼 오늘도 꺼져가는 조국의 교회를 마음속에 생각하면서 또한 이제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는 이때에 우리 조국의 교회가 개혁당하기를 마음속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개혁, 개혁의 주체는 우리가 아닙니다. 교회도 아닙니다. 개혁의 주체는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하나님께 우리는 개혁당해야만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우리 교회는 개혁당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럴 때야만 우리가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느헤미야는 불탄 조국을 위해 사 개월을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구한 기도는 드디어 응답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응답의 순간에도 느헤미야는 그 응답하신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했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았던 느헤미야였습니다. 이 새벽에도 그러한 느헤미야를 기억하면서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십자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를 통해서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는 이때에 내가 하나님께 개혁당하고 우리 조국교회가 개혁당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이 모든 좋은 것을 우리에게 차고 넘치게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